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렉스입니다. 금일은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장이 마감된 이후 영상을 녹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리자면 제 영상은 제 매매 기록을 담은 부분이기 때문에 매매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으며 그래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음, 음봉으로 시장을 했다가 결국에는 양봉으로 어, 마감되는 모습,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가 나쁘지 않았던 시장인 것 같아요. 어, 새벽에 일어났을 때 미국의 나스닥 시장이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중심으로 어, 엔비디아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졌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반도체 관련주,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떨어질 걸로 예상을 했는데 장 초반에는 좀 떨어지다가 결국에는 좀, 어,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이외에, 그 이외에, 어, 소형주 섹터들, 어, 특히 바이오 같은 경우나 그다음에 지주사, 증권사 섹터들이, 어, 국내 호재죠. 어, 삼 차 상법 개정에 따른 자사주 소각 관련, 그 다음에 배당 소득에 관한 법률이 이제 곧 통과가 될 거다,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거기에, 어, 해당되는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그런 섹터들과 대부분의 섹터들이 뭐 괜찮은 흐름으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어, 중소형주들 위주의 상승들이 좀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 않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조정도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좀 감안을 하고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올려드렸던 제 매매 영상 중에서 어, 상승이 크게 안 나왔던 종목이 롯데지주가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롯데지주가, 어, 모아갔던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많이 모아갔었죠. 뭐 요런 자리에서 많이 모아갔었는데 결국에는, 어, 아주 큰 수익 매도는 아니지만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매도가 된 상황으로 오늘 마감이 됐습니다. 저는, 어, 고가에 좀 매도를 했는데요. 어, 롯데지주가, 어, 장중에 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고가를 찍고 지금은 좀 빠져주는 흐름인데, 어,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면서 꼬리를 다는 부분이 좀 나왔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변곡점이지 않습니까? 이제 지지와 저항의 변곡점을 제가 예전에 끄어 놓은 영상인데 이 구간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이런 조정까지 나올 수 있다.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했고, 정확하게 요 추세대 안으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어, 매도를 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 물론 지주사나 아니면 증권사 관련 종목들이 소각 관련으로 상승이 더 나올 수는 있어요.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 종목들이 뭐 에이아이처럼 성장주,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테마라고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내 테마에 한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소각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실적이 뭐 개선되거나 이렇게 갈 수는 있겠지만 저는 테마의 한 부분으로 봤기 때문에 롯데지주는 계속 들고 가지는 않고, 어, 뭐 조정이 나온다면, 이까지 조정이 나온다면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수 있겠지만, 어, 이 종목이 엉덩이가 워낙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뭐 시총이 크다기보다는 엉덩이가 좀 무거웠어요. 그래서 상승이 크게 나오진 않았는데 최근에 탄력이 좀 크게 나오는 모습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수익 매도가 됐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대형주는 아직까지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네이버, 어, 지금 평균 매수가를 잘 조절해서 지금 좀 큰 금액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평균 매수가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로 보유하고 있는데 그 종목도 결국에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보유 현금이 좀 넉넉하게 확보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밀리더라도 저는 최소한 중기, 어, 어, 계속적으로 가져가는, 장기적으로는 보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단기, 중기, 장기로 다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기적으로 가져갈 예정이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다음 변곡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확보할 예정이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 제가 현금 확보를 많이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 제가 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잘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단계적인 상승이 나오는 거에 대한 한 부분은 yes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시장은 어, 공포와 탐욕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그 미국 나스닥 시장, 어, 미국 시장에서는 그 지수가 있는데, 어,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좀 찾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제 지금 코스피 코스닥의 공포 탐욕 지수가 거의 한 팔십 점 가까이가 됩니다. 그래서, 어, 팔십 점 가까이가 되면 과열 시기라고 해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욕심을 부리고 막 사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하는데 그 시기는 매도할 타이밍이다. 즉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다. 현금 확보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충분하지만 조정이 나왔을 때는 급격하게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런 걸로 이제 어, 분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어, 코스피와 코스닥이 지금 팔십 점 가까이가 되는 걸 보고, 어, 현금 확보를 하고 조금 더 단타를, 단타양을 늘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그 계획을 바꿨고요. 어, 오늘 저는 삼천당제약도 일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굉장히 강한 금액을 베팅하고 일 퍼센트를 먹고 나왔습니다. 어, 원래는 제가, 어, 한 종목 비중에 일 차 매수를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차 매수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삼 차 매수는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 편인데 지금 백 퍼센트를 다 담았어요. 백 퍼센트를 다 담고 일 퍼센트 먹고 나왔다. 그렇게 된다는 말은 십 퍼센트 비중을 남아, 담았을 때 십 퍼센트를 먹고 나오는 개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순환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왜냐하면 현금을 확보하고 있어야지 나중에 조정장이 나왔을 때 크게 담을 수 있기 때문이야. 때문이다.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시장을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대형주든 소형주든 좀 현금 확보를 하면서 좀 짧게 치고 빠지고 있다. 네이버를 제외하고는 종목들을 그렇게 가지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롯데지주하고 네이버에 대한 그 보유 종목, 그 다음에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 대한 부분은 롯데지주는 뭐, 어, 상승이 났다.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서, 어, 다음 부분으로 좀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른 그 종목을 들고 와봤는데요. 자, 이 세 종목을 보시게 되면 크리스탈신소재, 빌리언스, 핑거스토리 거의 듣지도 못 듣지도 보지도 못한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뭐 주식을 많이 접하시지 않으신 분이시라면 이 세 개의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어, 계속적인, 어, 흑자 회사가 아니고 적자 회사, 즉 어떻게 보면 우리 소위 말로 쓰레기다, 어, 쓰레기 종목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저도 쓰레기 종목을 삽니다. 이게 사는데 저는 고점에 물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했을 때는 굉장히 저점 구간에서 좋은 구간에 매수를 한다. 매수를 하는데 큰 매수 비중을 담지는 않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 자금의 보통 한 이 퍼센트 정도 어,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한 다음에 어, 이게 밀리게 된다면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부분이고 매집이라고 하죠. 제 자체적으로도 매집을 하고 어, 밀리더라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계속 모아간다. 어떤 식으로 모아가냐 하면 어, 뭐 네이버나 롯데지주 이런 걸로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수익금으로 저는 이 쓰레기 종목들이 밀려있는 종목들, 많이 밀려있는 종목들을 모아가거나 아니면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탈신소재 빌리언스 핑거스토리도 지금 제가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어, 매수를 하라는 입장이 아니고요. 이런 종목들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저처럼 대체를 하시면 언젠가는 괜찮다, 이런 부분을 좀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 녹화를 진행할 거고, 뭐 차트 분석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이 세 개 종목들이 공통점이 있는데 어떻게 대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 부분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어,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음, 중국 관련주예요. 이 종목이 어, 어떻게 보면 중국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자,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쯤인가요? 이월, 삼월쯤부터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한 칠, 팔 개월 정도에는 최고가 오천백이십 원을 찍었던 종목이 지금 가격이 칠백칠십사 원입니다. 제 평균 가격은 천 원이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좀 제 영상하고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영상하고 인근에 있으셨던 분들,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어, 이 영상을 보셨을 때 좀 답답하실 수도 있지만 용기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뭐 일봉 차트를 보신다면은 뭐 이만큼 빠졌는데 뭐 차트 분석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크게 살펴본다면 어, 이런 자리가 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왔던 자리고, 어, 대칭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까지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이렇게 횡보를 해가지고 끌고 가는 시간이 굉장히 지루합니다. 이 년, 삼 년 이렇게 끌고 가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이렇게 슈팅이 나와요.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지친단 말입니다. 지치게 되면 이렇게 이, 삼 년 끌고 가게 되면 그동안에 다 전부 손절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하고 같은 타이밍, 이런 천 원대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좀 길게 보십시오. 길게 보시고, 어, 보유 자금으로 계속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년, 삼 년 끌고 가기가 힘들고 기회비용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난 금액을 조금 조금씩 모아 가시다 보면 평균 단가가 조절이 되실 거고요. 놔두시다 보면 결국에는 이런 슈팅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좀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종목을 뭐 최소한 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장기적으로 돼버린 거죠. 물려버렸으니까. 물려버렸기 때문에 그럴 때는 수익금으로 모아가다가 평균 단가 잘 조절을 해서 뭐 물론 상폐가 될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결국 이런 차트들은 이렇게 나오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작전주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어, 테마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차트의 분석은 크게 의미가 없고, 음, 이렇게 슈팅이 나온 종목들은 끌고 간다. 어, 최소한 이, 삼 년 끌고 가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이까지는 가지는 힘들겠죠. 어, 갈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최소한 제 평균 단가 천 원에서는 천오백 원, 이천 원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잘 모아간다면 충분히 어, 기간 투자, 어, 시간 투자를 하게 된다면 수익 매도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평균 단가가 천 원이고, 어, 수익금으로만 모아갈 예정이다. 어, 저하고 같은 입장에 있으신 분들은 좀 기간을 넉넉하게 잡으시고 그렇게 대체를 하시는 게, 어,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쓰레기 종목은요, 어, 빌리언스고요. 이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뭐 차트가 비슷하죠. 어, 차트가 비슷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경에 어, 고가 사천칠백이십이 원을 찍었다가 지금은 삼백 원대입니다. 그럼 뭐 십분의 일 토막, 뭐 거의 알트코인 수준으로 <laughs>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 이 종목도, 어, 제 평균 단가는 지금 사백 원이에요. 예, 사백 원인데 여기죠, 여기. 이 종목도 잘 모아가다 보면 요렇게 최근에 이제 슈팅이 나왔던 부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슈팅이 나왔던 부분이 칠백 원까지 갔었는데요. 모아가다 보면 칠백 원까지만 가면 제 평균 단가에서 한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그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가겠다. 이것도 크리스탈 신소재와 마찬가지로 모아가겠다. 이 차트 분석 의미가 없습니다. 어, 최근 이천, 어, 유월 이십육일입니까? 그때 제, 최저가 이백팔십일 원을 찍고 지금 반등에 성공을 했으나 뭐 다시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입장인데, 뭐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고요. 계속 흑자가 나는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될 수는 있지만, 저처럼 뭐 사백 원대, 오백 원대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뭐 크게 답답하실 필요 없이, 어, 금액을 몰빵하시는 부분은 아니시라면 뭐 수익금으로만 모아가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슈팅이 한 번씩은 나올 겁니다. 그때 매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보셔라. 여유 있게. 어, 일 년이 갈 수도 있고 이 년이 갈 수도 있지만 손해는 안 볼 것이다. 상폐만 되지 않는다면. 이런 부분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단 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열 배가 상승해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으로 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는 쓰레기 종목은요. 자, 거의 차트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만 이천팔백 원을 찍었던 종목인데 지금 이천 원입니다. 그러면 육분의 일 토막이 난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제가 한번 매도를 했다가 이천사백 원에 다시 재매수를 했어요. 어, 요런 구간에서 재매수를 했는데 밀려버렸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되면 원래 손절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영상에서 줄을 그어놨는데 지금 요 종목이 밀리고 나서 다음 오늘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다음에 이제 저항대는 여기가 되는 거죠. 이게 여기, 여기가 되는 건데 여기가 되더라도 제 평균 단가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이 이 부분이네요. 예. 이까지 오려고 하면 어, 거래량으로 뚫지 않는 한 또 조정을 받고 이런 게 또 저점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 또 깨고 내려간다면 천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쓰레기 종목 크리스탈신소재 빌리언스처럼 계속 모아갈 예정이다. 뭐 천 원이 되든 천오백 원이 되든 모아가다 보면 이 종목도 결국에는 좀 슈팅이, 이런 슈팅이 한 번은 나올 것이다. 시간을 끌더라도. 그래서 좀 대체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렸는데 대체하는 방법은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은 기간 투자를 굉장히 오랫동안 두기 때문에 이 기간을 버티라. 버티고 어, 평균 단가가 저하고 비슷하신 분들은 버티면 되는 거고요. 어, 이런 분들은 뭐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죠. 추가 매수 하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어렵고, 하지만 저하고 평균 단가가 비슷하신 분들은 버티면서 수익 난 금액으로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해가는 거죠. 외국인 기관처럼 우리도 이 종목에 대해서 이 년 삼 년 매집을 하다 보면 슈팅이 나왔을 때 결국에는 수익 매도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에 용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시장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환율이 너무 높습니다. 환율이 높으면서 외국인이 빠져나가는 부분도 있고 지금은 뭐 호재거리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어, 금리 인하 정도밖에 없는데요. 어, 좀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 코스닥의 어, 탐욕지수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금 보유량을 늘리고 단타 개념으로만 지금 접근하고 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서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